마음의 소리 문! 자취방에 냉장고가 운명을 다했다. 아, 망가진 냉장고를 처분하는데 세탁기, 냉장고, 컴퓨터, 시니급, 가습기, 월급, 적금. 어, 마침 가전제품 수거차다. 아저씨 보고 가져가 달라 해야지. 그땐 그럴싸한 계획같이 보였지. 옛날에 지은 빌라라 관리도 안 돼 전체도 무상하고. 아, 이거 뭐네. 그쪽에서 좀 더 들어봐요. 네. 문도 옛날식이라 너무 작았다. 깍. 아주 덕된가 봐요. 더울 좋아야 밀리겠는데요. 세탁기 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런. 야 임마! 이런 씨. 문지. <laughs> 아니야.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저렇게 되지 말자. 아니야, 맞아. 아버지의 도움. 아는 좀 지내만 하니? 바깥 일이 존재하지 마라. 온 김에 해보고 싶은 거. 엘디아블로에게 안 들키게 몰래 먹어. 사식. 일단 냉장고 뒤를 뚫어 다니기로 했다. 잡아먹어라. 먹어도 돼요. 됐다. 일단 이리로 다녀. 기숙사 불, 불러니까 먹으러 올 거야. 동네 사람 볼까봐 창피하다. 일단 가짜 분이라도 다녀놔야지. 마침 내, 내 집이 친구들이 자주 놀러오는 곳 근처라. 들어와. 응, 여기 뭐가 음산하다. 손님이 잤다. 관리가 안 돼서 그래. 목말라 마실 거냐? 냉장고 텅텅 비었네. 손님 맞는 태도가 영 아니구만. 아, 미안해. 잠시만. 음, 야, 여기. 잊었네? 내가 잘 알아볼걸. 내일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는 형이. 너 이 집이 병원에 가까워. 우리 집에 하루 머물기로 했다. 동네가 왜 이러냐. 빌려 할 리가 안 돼서. 다침. 아, 오셨다고요? 아, 맞다. 오늘 모르겠지. 응, 이렇게 됐군요. 이것 좀 마치고 가세요. 작업 여기까지 있겠네요. 일단 저희 작업차를 부르고 가, 가겠습니다. 비비비비. 아, 배고파 준비해야겠다. 간주가 먼저 해야 되나? 저거 나와. 나 간장해야 해. 내 시간 받으려면 그거 형아, 형이 하는 거 아니야. 병원장 하는 거야. 눈을 봐봐. 바보 아니야. 간장을 직접 하고 하는 줄 아냐. 진짜 뭐. 냉장고에 간장이 있었는데. 스레스 냉장고. 뭔 소리야. 간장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고? 내, 냉장고? 응. 응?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집 주인가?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저희가 일만에 오 년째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좀 올릴 것 같지만 빼드리겠습니다. 나눠분이 유독 좋았어요. 옛날 문제라 그런가 봐요. 그래도 할세를 빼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laughs> 사십만 원 되어서 <laughs> 쑥쑥. 네, 제가 그런 타입이라 요즘 전문가 다 보고. 아, 힘들겠죠? 뭐, 힘들게 하겠지만. 아하, 안 되면 누가 저쪽에 가져와서 주변에 돌이켜서 빼야 해요. 아, 시작하자, 대장. 어, 그래, 시고가. 어? 어, 아, 드디어 그러네. 아, 그래서 대장 내 시경. 그럼 위험하니까 숙이세요. 아, 네. 아, 맞다. 네, 됐습니다, 이제. 제가 길어서 <laughs> 내일 다시 보다가 한다. 혼자 다 좋습니다. 아, 음, 문이 어떻다고? 몰라, 몰라. 먹어, 먹어. 어, 예쁘게 너무 취해버려서, 음, 어, 이제 우리 집으로 간다. 아침. 음, 음, 됐어, 속 쓰리디. 냉장고에 물 있어. 무슨 물이 주이구나. 문 싸는데 돈 그러지 마. 시즌 모드. 음, 아, 나도 저기 집에서 처음 와보나. 응. 으, 시킨가. 불소 사용 한 모금 내가 온다. 한스버 미스테스비 어쩌고저쩌고 한증이지만 엄마의 맛 이벤트 잘못하기.